시진핑의 시대가 무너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군부에서는 시진핑 주석의 명령이 더 이상 제대로 먹히지 않고 오히려 군의 핵심 인사들이 그에게서 등을 돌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 로켓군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과정에서 벌어진 막대한 비리가 터졌고 이를 해결한다는 명목으로 진행된 숙청이 오히려 군장성들의 집단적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중국군의 핵심 세력들이 잇따라 시진핑을 떠나고 장유샤 부주석 쪽으로 결집하면서 중국 내부에서 더 이상 시진핑의 권력은 공허한 껍데기일 뿐이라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옵니다. 군의 힘을 잃은 최고 지도자는 결국 명분만 남은 허수아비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세계를 놀라게 했던 시진핑 시대가 왜 흔들리고 있는지 그 놀라운 내부 소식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이 계시니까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지금처럼 군을 완벽하게 통제하지 못한다면 과거처럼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을 발휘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인민해방군이라는 거대한 무력을 다루는 데에는 철저한 내부 장악이 필수적인데 군 상층부에서 시진핑의 권위에 의문을 품는 모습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로켓군 내부의 불만과 숙청 과정에서 드러난 파벌 이동이 본격적인 권력투쟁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시진핑 주석은 지난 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반부패 운동을 내세워 인민해방군 고위직을 대거 교체했습니다. 명목은 군내 부패 척결이었지만 실제로는 자신에게 충성심을 보이는 간부들을 중심으로 군 수뇌부를 재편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중앙군사위원회를 발판 삼아 군사 분야에서도 초월적 권위를 확보했고 덕분에 당총서기이자 국가주석 그리고 군사위원회 주석 자리를 동시에 보유하며 중국 전역을 흔들림 없이 지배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로켓군 고위급 간부 다수가 줄줄이 숙청되거나 자리에서 밀려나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원인은 극초음속 미사일과 같은 신무기 개발 과정에서 나타난 예산 전용, 기술 검증 미흡, 그리고 납품 비리 등이 겹쳤다고 전해집니다. 시진핑 주석은 반부패 기조를 다시 내세워 강경 조치를 단행했고 그 결과 로켓군 장성들 사이에서 정권이 우리만 희생양 삼고 있다라는 불만이 증폭됐습니다. 이 틈을 타서 중앙군사위원회 내에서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장유샤 부주석이 로켓군 출신들을 끌어안으며 세력을 확장하는 형국입니다. 중국군 전체 지휘체계는 오 대 정구로 나뉘어 있고 각 정구사령관이 막강한 작정권을 행사합니다. 시진핑은 군제개혁을 통해 정구지휘부를 세분화하고 자신에게 충성도가 높은 인물을 배치해 왔습니다. 하지만 정우사령관들도 결국 중앙군사위원회 결정에 따라 임명되기 때문에 최고 지도자와 부주석 간의 갈등이 발생하면 자리를 배정받는 데 차질이 생깁니다. 실제로 중부 정구사령관이 장기적으로 공석 상태라는 점은 시진핑과 장유샤가 서로 원하는 인물을 내세우지 못하고 대치 중인 상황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처럼 임명을 둘러싼 갈등이 길어지면 군 내부 지휘계통이 불안정해집니다. 겉으로는 명령계통이 유지되는 것처럼 보여도 중간 간부들이 핵심 파벌의 눈치를 보며 몸을 사리기 시작합니다. 더 큰 문제는 정치공작부와 징계검사위 같은 군 사상감찰 기구입니다. 이 조직들이 군 내부의 충성도와 부정부패 단속을 책임지기에 누가 여기서 결정권을 가지느냐가 실질적인 궁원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진핑은 자신이 임명한 측근을 통해 군 통제력을 강화하려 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 부문마저 장유샤 세력이 잠식했다는 관측이 잇따릅니다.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지도자가 군 통수권을 약화하면 가장 위험한 시나리오는 지휘부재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시 상황이나 긴급 사태가 벌어졌을 때 최고 책임자의 명령을 일선 부대들이 얼마나 신뢰하고 이행하느냐가 국가 안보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과거 소련 붕괴나 동유럽 혁명 당시 군부 분열로 인한 체제 혼란을 보며 어떠한 경우에도 군 지휘 통합을 유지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내부 갈등이 길어지면 당 지도부가 매우 예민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군대 규모를 정량적으로 보면 인민해방군은 현역만 최소 이백만 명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여기에 예비군까지 더하면 삼백만 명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규모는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병력이며 각 정구에는 자립형 작전이 가능하도록 육해공군, 로켓군, 전략지원부대가 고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지난 몇 년간 펼친 군제개혁은 이러한 방대병력을 효율적으로 분산 통제하기 위한 목적이 강했는데 막상 현재 돌아가는 양상을 보면 상부 권력 구조가 흔들리면 그 모든 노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과거 중국 역사에서 최고 지도자가 군부 지지를 잃어버린 사례를 떠올려보면 화궈펑이 대표적입니다. 마오쩌둥 사후 정권을 넘겨받은 화궈펑은 지도부 직책은 거머쥐었지만 덩샤오핑과 군원로 그룹이 군대와 당 관료 조직을 실질적으로 움직이면서 화궈펑의 입지를 빠르게 약화시켰습니다. 결국 화궈펑은 몇 년 후 명목상 지위만 간신히 보유하다 권력 핵심에서 배제됩니다. 시진핑이 강력한 카리스마로 무장해 있다고 해도 군부 전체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등을 돌린다면 비슷한 결말이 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실제로 로켓군 비리를 계기로 불만이 폭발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로켓군은 중국의 핵심 억제력으로 둥펑 시리즈 탄도미사일과 극초음속 활공체 등 전략무기를 운영합니다. 이 부대가 허술해지면 중국의 대외 군사적 위신 자체가 흔들립니다. 그동안 시진핑이 로켓군에 공을 많이 들이고 이십일 세기 강군이라는 기치를 내걸며 대외적으로 위협력을 과시했는데 내부에서는 일부 지휘관이 무기 개발 예산을 빼돌린 정황이 발견된 겁니다. 시진핑 입장에선 즉각 숙청을 진행해 군기강을 잡고자 했지만 막상 대거 정리된 쪽에서는 우리를 희생양 삼는다며 중앙군사위원회 다른 축에 결집하는 흐름이 나타난 것이죠. 그렇다면 시진핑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까요? 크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 군부 원로 세력이나 장유샤 부주석 쪽에 어느 정도 권한을 분배해줌으로써 급격한 충돌을 피하는 길입니다. 이 경우 시진핑의 상징적 권력은 유지되겠지만 실제 군 지휘권은 대폭 축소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추가 숙청을 감행해 지금의 반대파를 일거에 제압하는 길입니다. 문제는 이미 로켓군과 일부 전구사령부가 시진핑의 등을 돌린 상태에서 과도한 숙청은 오히려 쿠데타나 집단 반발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때문에 병력이 크고 파벌이 복잡한 군대를 억지로 누르려 하면 내부 결속이 무너져버리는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의 대외 정책을 고려해보면 이 갈등이 얼마나 빠르게 봉합되느냐가 주변국에도 큰 변수가 될 겁니다. 시진핑 체제가 건강하게 유지된다면 미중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서도 중국의 압박 외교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군부가 크게 흔들리면 대만 해협이나 남중국해 문제에서 중국이 강공에 나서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부 통합이 안 된 상태에서 외부 무력 시위를 벌이다간 지휘 체계가 제대로 따라주지 않아 오히려 국제사회의 허점을 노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북한이나 러시아와 가까운 서부 서북부 전구사령부가 시진핑 주석의 지시보다 자체 세력 구심체인 장유샤를 더 신뢰하게 된다면 외교 정책에서 시진핑이 예전처럼 일방적으로 모든 걸 결정하기 힘들어질 겁니다. 이미 일부 중화권 매체가 시진핑의 명령이 군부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 라는 식의 보도를 내놓는데 이는 차츰 내부 통제력이 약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군 통수권이 흔들리면 당장 정변이 일어날 거라는 극단적 시나리오까지 가정하기는 이릅니다. 그러나 리상푸 국방부장이나 허웨이둥 부주석처럼 한때 시진핑의 측근으로 분류됐던 고위 인사들이 줄줄이 실각하거나 위치를 잃었다는 점이 심상치 않습니다.
중앙군사위원회가 칠 인 체제지만 부주석 중 한 명이 자리에서 내려가고 나머지 인물들도 장유샤의 영향권에 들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릴 만큼 판도가 바뀐 상태입니다. 정리하면 시진핑 주석의 군 통수권은 분명 한 차례 위기에 진입했습니다. 이 위기를 재빠르게 수습하지 못하면 화궈펑처럼 명목상 지도자로 전락할 위험이 커집니다. 로켓군 비리로 촉발된 반발을 억누르지 못하면 소련 붕괴 직전 군부 분열처럼 불안정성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시진핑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군 내부 결속을 회복해야 하겠지만 이미 큰 균열이 생겼다는 것이 중화권 매체와 복수의 소식통에서 나온 공통된 분석입니다. 앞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가 결정적인 변곡점이 될 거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중국 경제가 둔화되고 대외 갈등이 격화되는 시점에 지도부가 하나로 뭉치지 못하면 민심과 관료 조직에 대한 장악력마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군대가 분열된 국가가 지속적인 안정을 누린 사례는 역사적으로 찾기 어렵습니다. 인민해방군이 시진핑에게 등을 돌리는 순간 과거 덩샤오핑 시대의 원로그룹 모델이 다시 등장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시진핑이 추가 숙청에 나설지 아니면 현장 지휘관들과 타협책을 찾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오는 정보들, 특히 로켓군 출신들이 집단으로 장유샤 편에 가담했다는 사실만 놓고 보면 시진핑이 예상보다 훨씬 고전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정권 수립 이후 군부를 일사불란하게 장악해온 공산당 스타일상 이런 공개적인 내분 신호는 극히 이례적입니다. 이상으로 시진핑 주석의 군통수권이 흔들리는 현 상황에 대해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군 내부 주도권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이며 정치공작부와 징계검사위를 포함한 핵심 권력기구가 시진핑 손을 떠날 경우 실제로 명령만 할 뿐 누구도 따르지 않는 지도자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이 얼마나 빨리 이런 내부 갈등을 정돈하느냐가 동아시아와 전 세계 안보 지형에 커다란 파장을 미치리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대만 다음 한국 영상입니다. 중국이 최근 실전 배치를 서두르고 있는 특수바지선이 공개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유체 안정화 상륙 기술이라는 것인데요. 이 기술은 해안가 물살과 조수간만의 차에 상관없이 바지선이 흔들림 없이 빠른 시간 안에 상륙 장비를 전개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것으로 중국군 상륙작전 역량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혁신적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시스템의 초기 개발 단계에서 미국으로부터 유학했던 중국 해군 기술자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소문도 있어 중국의 해양 굴기가 위협적이라는 것을 여러 나라들이 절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들은 미국 측 민간연구소에서 습득한 해양공학 데이터를 조직적으로 빼돌렸다는 의혹까지 불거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직 구체적인 증거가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중국만 부정하고 있을 뿐 모든 나라는 중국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기술이 적용된 특수바지선이 최근 광둥성 잔장 인근에서 목격되면서 대만을 비롯한 한국의 치명적인 안보 위협으로 다가오는 게 문제입니다. 이 바지선은 길이가 무려 팔백오십 미터에 달하고 약 백이십 미터 길이의 이동식 철탑 구조까지 설치되어 있어 병력과 장비를 거의 어디서든지 순식간에 상륙시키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과거 상륙작전에서 가장 큰 난관으로 여겨졌던 것이 해안의 지형적 제약과 조수간만의 차, 그리고 조류에 따른 바지선의 흔들림 문제가 가장 큰 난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체 안정화 상륙 기술로 대거 해소될 수 있다고 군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씨아이에이는 이미 시진핑 주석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 계획을 완비하라고 지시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자오셰 대만 외교부장 역시 중국의 침공 가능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는 긴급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은 시진핑 주석의 정치적 미래와 직결된 시점으로 이때까지 어떤 형태로든 대만 통일을 이루어야 자신의 장기 집권 명분을 더욱 견고히 세울 수 있으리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지선은 어느 나라의 대규모 상륙작전을 목적으로 개발됐다는 의미인데요. 문제는 중국이 단순히 군사력만 강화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해저통신 케이블 절단 사건이 올해 들어 여러 차례 발생했으며 이는 대만을 고립시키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대만은 국제 데이터 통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해저 케이블에 의존하고 있어 이 통신망이 심각한 타격을 받으면 사실상 외부와 단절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작게는 루머 수준의 사건부터 크게는 육안으로 확인된 케이블 손상까지 자잘한 사고들이 반복되며 대만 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는 동시에 실제 침공 시 대만의 통신과 지휘체계를 마비시키기 위한 사전 작업일 가능성이 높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군사, 통신 그리고 경제 전방위 분야에서 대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를 급속히 처분하고 금을 대량 매입하는 움직임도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의 조너선 에이알 부소장은 분석합니다. 중국의 이런 행동은 전쟁 발발 시 쏟아질 경제 제재를 버틸 금융완충제를 확보하려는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국제사회의 제재가 초래되더라도 달러 중심의 충격을 최소화하겠다는 계산입니다. 동시에 식량과 에너지 자급 능력을 강화하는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호주에서 수입하던 곡물을 갑자기 취소하고 국내 곡물 비축을 사상 최고 수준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원유와 가스 저장 시설을 증설해 장기전에서도 버틸 수 있는 체계를 이미 갖춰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여기서 궁금해지는 점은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시절에는 대만 방어에 대한 비교적 분명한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가 중국의 움직임에 대한 억지력을 기대할 수 있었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권력을 잡은 이후 대만에 대한 직접적인 개입 의지나 동맹 보장 발언이 줄어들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에도 대만 문제는 중국과 잘 협상하면 될 일이라는 듯한 모호한 발언을 내놓은 적이 있으며 재임 당시 미국 내부의 우선순위를 자국 경제에 두면서 군사적 개입에 대해 한 발 뒤로 물러서는 태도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태도 변화는 대만뿐 아니라 동북아 전체에 심각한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에 대한 영향이 큽니다. 만약 대만이 중국에 함락된 이후 미국이 적극적인 개입을 하지 않는다면 한반도 역시 중국의 다음 목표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집니다. 중국은 역사적으로 한반도를 자국의 안보 완충지대로 간주한 측면이 강합니다. 대만을 통합하고 지역 내 해양 권력을 확보한 다음 곧장 한반도로 손을 뻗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대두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군과 국방부는 이런 상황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한미동맹을 더욱 공고히 유지하고 역내 안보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일 간의 공조를 통해 해상 초계와 정보자산을 공유하며 대만 해협 일대에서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주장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동맹국이 미국으로부터 확실한 지원을 받지 못할 경우 안보 공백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국이 실제로 대만을 공격한다 해도 여러 변수가 존재합니다. 대만 자체도 첨단 반도체 기술과 세계적인 아이티 인프라를 가진 국가로 국제사회가 대만을 방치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북한도 변수입니다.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는 도중에 만약 북한이 한반도에서 도발이라도 감행하면 동아시아는 순식간에 다중 분쟁 지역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역학관계 속에서 미국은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한국은 어떤 전략을 펼칠 것인지가 정말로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럼 다시 바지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바지선은 단순히 크고 빠르고 효율적인 상륙을 가능하게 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특수 바지선이야말로 서프라이즈 공격을 위한 핵심 인프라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인 상륙작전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은 상륙 지점이 미리 예측되거나 바지선이 해안으로 진입하는 모습을 위성이나 정찰기 혹은 정찰위성으로 쉽게 포착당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확인된 중국의 신형 바지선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고 전자파 방출량을 최소화하는 스텔스 도색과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더욱이 해군 함정이 직접 호위하는 것이 아닌 민간 운송선을 위장하거나 혹은 밤중에 열악한 기상 상태를 이용하여 은밀히 이동한다면 대만 측이 미처 눈치채기 전에 해안가에 바짝 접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은밀성 때문에 대만은 사전에 확실한 정보망을 갖추거나 미국의 정찰 자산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했듯 해저 케이블 절단으로 해외 통신이 부분 마비되면 국제사회의 도움을 제때 받기 어려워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 내부에서는 이미 이천이십칠 년 대만 침공이라는 디데이를 맞추기 위해 대대적인 대중선전도 진행 중입니다. 일부 관영 매체는 매주 대만 해협을 넘어가는 군용기술을 보도하며 해방이라는 단어를 슬쩍 언급하기도 합니다. 시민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반대만 감정을 표출하기도 하고 대만과의 조속한 통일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론몰이는 실제 군사작전에 대한 대국민 지지도를 높이고 있어 만약 개전이 선언된다면 중국 사회가 내부적으로 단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게다가 식량에너지금 비축에 대한 정책이 본격화됨에 따라 중국 내 경제동원 체제는 이미 사실상 전시 모드에 돌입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국제사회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그에 따른 대중제재가 가해질 텐데 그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준비를 완료해 놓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는 과거 제이 차 세계대전 시기 독일이 물자 확보에 사활을 걸었던 것과 흡사한 움직임이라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그렇다면 한국으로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한미동맹의 확고한 유지가 최우선이라고 지적합니다. 대만 침공이 일어나고 미국의 개입이 소극적이라면 동북아 지역 질서는 급격히 중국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후폭풍은 곧바로 한반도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은 대만 해협을 둘러싼 분쟁 상황에서 직접적으로 뛰어들지 않더라도 긴밀한 정보 공유와 군사 외교 채널을 통해 적어도 미국과의 연계가 단단하다는 시그널을 내야 합니다. 이와 함께 한국 역시 해양 안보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중국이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 확보한 해양 역량은 이미 상당하며 만약 대만까지 손에 넣는다면 사실상 서태평양으로 바로 뻗어나갈 수 있는 발판을 얻게 됩니다. 이는 한국의 해상교역로에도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군력 현대화, 해상 초계기 및 잠수함 전력 확충, 그리고 국제공조 시스템 강화를 통해 중국의 팽창을 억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한국에서는 중국과의 무역 의존도를 낮추는 동시에 미국 및 다른 민주주의 국가들과의 외교 경제 기술 협력을 깊이 있게 추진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전략을 실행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는 대중무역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 안보와 경제 안정을 동시에 지키기 위해서는 선택이 아닌 필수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중국은 대만 침공을 위한 준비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고 있고 이는 한반도에도 깊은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조용한 행보는 이미 침공 준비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가는 단계에 돌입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상륙작전의 혁신을 불러올 특수바지선부터 해저 케이블 절단으로 인한 정보전파 차단과 마치 전쟁을 대비한 금식량 에너지 비축까지 모두가 이 정황을 뒷받침합니다. 여기에 만약 미국이 뚜렷한 개입 의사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 여파는 동아시아 전역에 큰 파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불거질지 모르는 갈등 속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앞으로 수십 년간의 동아시아 질서를 결정할지 모릅니다. 지금은 국제정세를 유심히 지켜보면서도 모든 시나리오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할 시기입니다. 한반도의 안보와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대만 해협에서 시작된 파장이 동아시아 곳곳을 흔들 수 있음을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결코 남의 일처럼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최강대국들이 서로의 이익을 위해 치밀한 전략을 구사하는 가운데 한국은 어느 편에 서서 어떤 전략적 가치를 보여줄지에 대해 신중하고도 확실한 결정을 내려야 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